안녕하십니까. 선소리 방송입니다. 여기는 저희 산인데 요 물이 아주 귀하고 그래서 이 물을 끌어 가지고 저기 화초에 물도 주고 그러려고 어 이걸 매설을 하고 지금 물을 받고 있는데, 에, 이 물이 한 근 오십 미터를 어, 가가지고 거기에 저수통이 있는데 거기에 에, 물을 담아서 요긴할 때 쓰고자 하는데, 어, 요 물이 이, 뭐 좋은 것 같아요. 시원하니. 어, 여름인데도 너무 시원하고 계속 물이 끊어지지 않고 내려와서, 내려와서 아주 그 귀한 물이어서 지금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. 뭐 이런 게 재밌다니까요. 어, 뭐 다른 게 없어요. 이런 게, 에, 노년을 활기차게 보내는 것은 이런 거예요. 뭐, 어, 그 기술자 불러다가 뭐 돈을 쓰면 하죠. 그런데 어, 굳이 그럴 필요도 없고, 어, 제가 이렇게, 에, 노력을 하면은 물을 갖다 쓸 수 있기 때문에, 에, 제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뭐 하늘에는 뭐 비가 왔다 오락가락 하는데, 에, 뭐 어떻습니까? 예, 예. 고맙습니다.